우리나라에서는 우리만큼 이렇게 이성관계에 대해서 이론적으로든 실론적으로든 해본 사람이 없을 거니까, 여자 막 진짜 열 명씩 동시에 만나고 그런 사람의 입장에서 이성관계의 알파는 무엇인가라고 한다면, 유튜버 분들 중에서라든지 자기가 알파메일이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자기는 몇 년 동안 연애를 안 했는데도 알파메일이다 이런 사람도 많잖아요, 요즘.
요즘 알파메일이 하도 이슈니까 이런 키워드가, 그래서 알파메일이 뭔데?
네네. 네. 네.
라고 물어보면 이거를 제대로 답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없거든요.
네. 음, 알려주시죠.
사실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 다를 수 있어요.
네. 네.
관점마다도 다를 수 있고 어떤 거를 중점적으로 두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이 생각하는 알파메일, 다른 남자가 생각하는 알파메일 전부 다 다를 수가 있는데, 하, 근데 사실 이제 이런 말을 팟캐스트에서 꺼내기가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거든요.
맞죠. 저는 일단은 뭐 이성관계 전문가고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만큼 이렇게 이성관계에 대해서 이론적으로든 실론적으로든 해본 사람이 없을 거니까, 그런 사람의 입장에서 이성관계의 알파는 무엇인가라고 한다면, 일단 연애에 있어서는 내가 봤을 때 여자의 외모적으로든 여자와의 스킨십적으로든 정말 내가 만족할 만한 대상을 갖다가 제어력을 가지고 원하는 만큼 충분히 많이 만난 사람들을 알파메일이라고 생각해요.
네.
저는 성공도 그런 개념이라고 보는데, 일월 일일에 성공을 했다, 끝이 아니거든요.
음.
유지가 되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항상 늘 유지해야 되는 게 성공이듯이 알파메일도 그 유지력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슬럼프가 오고 이성관계에 있어서도 슬럼프가 옵니다. 내가 여자가 정말 많을 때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뭐 여자 막 진짜 열 명씩 동시에 만나고 이랬을 때 막 열 명 진짜 동시에 헤어질 수 있는 상황이 충분히 있을 수 있어요. 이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영화 같은 이야기를 말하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실제로 그런 적이 있는데, 내가 여자를 예를 들어서 뭐 세 명을 동시에 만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세 명이 동시에 또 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정말 많은 경험들을 해보고 내가 슬럼프 왔을 때도 잘 이겨낼 수 있는 그 정도의 실력을 갖춘 사람들이 진짜 연애에 있어서 알파메일이 아닌가, 이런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알파메일은 이 팟캐스트를 찍고 있는 센텀 대표와 레인 코치이다. 다만, 다만 절대 내가 당당하되 거만해서는 안 돼요. 사람이 내가 어떤 위치에 있든, 솔직히 이 분야에 자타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진짜 이 분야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한 건 사실이고 실전적으로 검증한 것도 사실이니, 우리가 이런 분야에 있어서 진짜 전문가이고 알파인 거는 생각은 하되, 다만 좀 겸손해서 우리도 백의 알파는 아니다, 구십 정도의 알파니까 우리는 늘 평생 이 십 퍼센트를 발전시켜 나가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싶은 뭐 그런 저는 마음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내가 원하는 여자를 잘 유혹하고 제어해서 효율적으로 만나고 이런 부분에서는 저희가 되게 알파적인 요소가 크고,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은 인정을 하고, 하지만 아직 발전해야 되는 부분이 많다는 것 또한 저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여친을 세 명을 현생에서 만나고 있는 남자는 <laughs> 알파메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할까?
네.
저의 자유로운 생각 그냥 말씀드려보자면 매력이 풍부한 남자라고 전 생각해요.
음 네네. 알파메일은 네.
그죠? 매력이 풍부하다는 거는 여자와 여러 가지 시간을 보낼 수 있잖아요.
네.
예를 들면 뭐 카페 데이트를 할 수도 있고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면서 데이트를 할 수도 있고 노래방을 갈 수도 있고 볼링을 칠 수도 있고 포켓볼을 치러 갈 수도 있고 피씨방에 가서 게임을 할 수도 있고, 물론 사람마다 각자가 가지고 있는 성향이나 특질이나 흥미, 취미 이런 건 다 다르지만 저는 이런 다양한 매력들을 갖춰서 여자에게 많은 흥미를 제공해 줄 수 있는 남자가 좀 알파메일이라고 보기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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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두 번째로는 여자를 주도할 수 있는 리더십. 저희가 여자를 많이 만나다 보면은 항상 느끼는 게 여자들이 생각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수동적이에요.
네.
많이 수동적이에요. 제가 지금 사는 곳으로 이사 온 지 지금 몇 달이 안 돼가지고 제가 여기를 잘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평생을 살았던 여기 토, 이 지역 토박이 여자애들을 만나도 걔네들이 저한테 어디를 갈지, 밥 어디서 먹을지, 어디 카페가 좋을지 저한테 다 의존을 하거든요.
네. 네. 네.
아, 그래도 오빠가 정해줘, 이렇게 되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네. 네.
데이트뿐만이 아니라 삶이나 이런 거 전반적으로 리더십이 있는 남자가 저는 되게 여자들한테 인기를 많이 얻는다고 생각을 해서 두 번째는 리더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세 번째는 해외의 경우를 보면은 치안이 안 좋은 나라도 아직 되게 많고 그 다음에 전쟁이 나는 나라들도 여러 군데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 법이라는 것보다 물리력이 더 빨리 닿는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위험할 때 내 여자를 지켜줄 수 있는 어느 정도의 강인함과 든든함을 갖추고 있는 남자가 좀 중요하지 않나. 그 남자가 그러한 강인함과 든든함을 갖추고 있으면은 여자가 자연스럽게 느끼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런 든든함과 강인함에서 나오는 여유로움을 통해서 이 남자가 매력있다라고 느끼는 경우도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플러스로 함께 있을 때 너무 재밌고 그런 즐거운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태워줄 수 있으면서도 안정감과 비전까지 제시해줄 수 있으면 다른 남자에 대한 생각이 안 나겠죠.
네. 네. 저는 결혼을 결국 자식을 낳기 위해서 필요한 제도가 결혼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결국 나의 건강한 자식들을 많이 낳아서 나의 후세에 우월한 유전자를 잘 뿌리고 자식들을 잘 키워낸 자기 자식 농사를 잘한 사람들이 뭐 알파메일이다 또 이렇게도 보거든요. 유튜버 분들 중에서라든지 자기가 이제 알파메일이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자기는 몇 년 동안 연애를 안 했는데도 알파메일이다 이런 사람도 많잖아요 요즘.
네.
<laughs> 그런 거 보면 저 진짜 너무 너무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너무 웃기기도 해요. 아, 나는 연애 지식들이 정말 많아서 진짜 나는 알파메일이고 연애를 가르치고 뭐 이렇게 하는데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라고 하면 지금은 없습니다. 저는 지금 쉬는 중입니다. 이런 것도 웃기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실전도 잘 하고 있어야 되고 이론도 잘 하고 있어야 되고 그런 사람들이 알파메일이 아닌가.